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삼화페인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삼화페인트 오늘 결국 상한가를 마감했습니다. 자, 분봉 차트 잠깐 보실게요. 자, 어떻죠? 기본적으로 뉴스 터트리면서 미친듯이 올라주고 거래대금까지 빵빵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눌림목 잡고 전형적인 어, 특징주 재료 붙인 다음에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 눌려주고 상한가 마감까지. 그리고 올라가는 힘의 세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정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작정해서 올릴 수 있었던 이유 뭐겠습니까? 그죠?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지금 많이 잡은 흔적이 있다. 즉 물량이 충분히 매집됐다라고 보이거, 보여지거든요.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뉴스 분석, 차트 분석, 그리고 수급 분석까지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삼화페인트 어떤 뉴스 가지고 올랐느냐? 자, 오늘 이런 뉴스 떴거든요. 삼화페인트 한국 연구진에서 리튬 금속전지 전해, 전해 기술 개발 소식에 관련 특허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올라갔어요. 그죠? 이렇게 어마어마한 거래대금 붙이면서 날아갈 만한 그런 재료인가 라고 얘기할 땐 솔직히 말해서 의구심이 조금 듭니다. 물론 세계 최고 수준의 고효율 에너지 밀도를 가진 전해 기술을 개발했다라는 것들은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은 지금같이 시장의 중심이 되는 에이아이 로봇이 아닌 이차전지의 리튬의 특허 정도를 가지고 있는 재료로 상한가를 보낸다? 여러분 여기에서 조금 의아해 하셔야 돼요. 어, 의아해 하셔야 정상이다. 어, 의아해 해야 된다. 자, 왜? 그러한 재료를 가지고 이 친구들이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가 충분히 나와 있기 때문이죠. 삼화페인트는요, 이때부터 계속해서 세계 최초란 말 붙이면서 개미들 꼬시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잡아먹으면서 이미 신호를 좀 줬었어요. 그래서 제가 특히나 이 구름대를 올라간 그 이후부터 지지받아줄 때 장기 이동평균선 이 년선까지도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죠? 이러한 구간들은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이다. 장기 이동평균선 내려오고 있고 육 개월, 일 년 이동평균선도 골든크로스를 위해서 준비를 해주고 있어요. 위아래 계속해서 매물대 소화해주면서요. 그러고 있다가 지금 제대로 된 소화 한번 해주고 슈팅 주면서 날아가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는데 이 상승이 의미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런 월봉상 고가를 완벽히 뛰어넘었기 때문이에요. 하단 박스를 돌파해주고 다시 상단 박스를 만들려는 그러한 시도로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는 무조건 눈여겨보셔야 되겠습니다. 아셨죠? 왜? 이러한 박스권을 돌파해준다는 거 절대 우연이 아니고요. 작정을 한 것이고 다시 한번 지지 받아준다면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라고 저는 단언컨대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확연히 아시죠? 자, 월봉상 이러한 박스권 돌파 플러스 주봉상 일목균형표 구름대까지도 완벽히 돌파해주면서 전에 있던 매물대까지 소화를 해주고 올라가는 자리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정말 보지 않을 수가 없다. 무조건 챙겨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창구 쪽에서 지금 계속해서 밀어붙인 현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그죠? 이때도 계속해서 샀다는 겁니다. 의도적이라는 거죠. 의도적. 다 알고 있었다. 계획된 거였다라는 겁니다. 이때다 싶어가지고 외인하고 기관 쪽에서는 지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기금이 추가적으로 사 모으고 있다는 거, 여기에도 좀 의미가 있겠죠. 왜? 이 상승이 절대 한 번에 끝나지는 않을 거라 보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삼화페인트 같은 경우는 잠깐 보시자면요. 자, 영업이익이 그래도 지금 꽤 준수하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때 정말 충격적이었죠. 팔억밖에 안 됐었어요. 난리가 났었습니다. 관계 계열사보다도 못 나왔기 때문에 삼화페인트에서 이거 정말 잘 운영되고 있는 것이 맞냐라고 하면서 주가도 많이 폭락을 했죠. 그 이후에. 하지만 역시 다시 한번 쭉 영업이익 회복해주면서 다시 기업 정상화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사실 삼화페인트 같은 경우도 얘기하자면 좀 엄청나게 길게 얘기할 만한 경영권 관련해서 얘기가 많습니다. 우선 누가 가지고 있죠? 그죠? 김장현 씨가 가지고 있죠. 맏딸입니다. 삼화페인트 회장님의 맏딸이 지금 사실상 삼화페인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번 이차전지 전해 기술이 물론 특허긴 하지만은 그동안 많이 좀 공을 들여왔어요. 재벌 이 세, 삼 세가 이러한 경영권에서 인정을 받으려면요, 새로운 먹거리를 준비를 해야 그 다음 더욱더 인정받으면서 나아갈 수 있는데, 이차전지 리튬 관련해가지고는 계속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고작 특허 관련된 이슈 가지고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아직 앞으로 즐비한 뉴스가 넘치고 넘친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그럼 눌림목 타이밍 잘 잡아보셔야겠는데, 자, 그만큼 세력이 꽉 잡았기 때문에 위아래 휩소도 굉장히 심할 거예요. 그죠? 이런 긴 꼬리들 보이시죠? 내려 꽂으려고 하면 얼마든지 미친 듯이 내려 꽂는다.
가는 줄 알고 따라잡았다가 손절, 가는 줄 알고 따라잡았다가 손절, 요거 두세 번만 맞으면 바로 계좌 깡통입니다. 그래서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눌립니다. 무조건 눌리는데 그 첫 눌림 정말 잘 공략해 보신다면 이번에 대상승 한번 같이 크게 드실 수가 있을 텐데요. 제가 그러한 삼화페인트의 기본적인 평단가, 세력의 평단가죠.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 파동 에너지 좀 분석해서 좀 더 확실한 가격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